안녕하세요, 혼낙입니다. 오늘 제가 할 유즈맵은 스타크래프트 투 유즈맵 최후의 항전 강화판 유즈맵이고요. 어, 이 맵 같은 경우는 공허의 유산 캠페인 최후의 항전을 강화한 유즈맵입니다. 이제 사쿠라스 행성에서 최대한 많은 저그를 끌어들인 뒤 사쿠라스 행성을 폭발시켜서 저그를 죽이는 약간 그런 미션이었죠. 강화판 버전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랑 이런 걸 전체적으로 할 수 있고 적들 또한 강화돼서 좀 많이 난이도가 올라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분 유즈맵 특성상 어, 특정 유닛들만 써도 클리어를 할 수 있게 만들어놔서 좀 특이하긴 해요. 자, 일단 바로 게임을 진행을 하고 델란 프로토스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난이도 아주 어려움을 진행을 하고요. 궤도폭격, 태양의 창, 여기서 연결체 과충전 찍고 보조 시스템 다 찍으신 뒤에 보호막 과충전이랑 재구축 광선, 태양포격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찍, 변경하고 싶다면은 이렇게 변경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변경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고민이네. 과충전을 쓸지 아니면은 과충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과충전이 좀 방어할 때 용이하기 때문에 과충전을 쓰고, 보호막 과충전은 이거는 살짝 고민이네요. 지금 이걸 쓸지 아니면은 시간의 파도를 쓸지. 음, 그냥 조금 안전하게 그냥 과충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뮤턴트는 없이 진행을 할게요. 일단 영상 스킵하고 시작하시면은 암흑기사 세 기 위로 올려주시고 일꾼 빼가지고 바로 연결체 하나 지어줍시다. 그 다음에 나머지 병력 아래로 내려주시고
천정석을 더 빨리 파괴할수록 우리에겐 유리하오. 저그가 곧 사원 지역을 뒤덮을 것이오.
같은 생각입니다. 혹시 필요하다면 제 암흑기사단이 적진으로 우리를 침입해 천정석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마나 십오 모이면은 상단 패널에 바로 저거 정리하시고, 그 다음 천정석 깬 다음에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천정석을 공격할 땐 조심하십시오.
그 다음에 일꾼 빼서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지어주세요.
천정석이 손상되면서 그 내부의 에너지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과충, 이제 배터리를, 그러니까 보호막 충전소를 두 개를 지어놓고 나면은 생각보다 방어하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가스가 좀 많이 들어가는 맵이니까 가스를 켜주고 요거 재구축 이거 업그레이드 좀 빨리 돌려줄게요.
저그가 남서쪽으로 공격해 들어오려 한다. 검을 밝혀라, 전사들이.
여기 보시면은 재구축 광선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이유가 이게 방어 맵이다 보니까 방어 구조, 그 방어 구조물을 좀 많이 지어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많이 지어줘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내려가 줍시다. 한 번 더 오기 때문에 내려갈게요. 그래, 완성이 됐으니까 다시 자원을 캐줍시다. 가능하면은 황금 미네랄 먼저 이제 일꾼이 붙을 수 있게 좀 배치를 해주세요. 가면 붉은부터, 붉은부터 먼저 정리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배터리 업그레이드 찍어주시고, 자, 얘들은 기다렸다가 다음 웨이브가 위로 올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 위로 오니까 기다렸다가 요 유닛들 있죠. 이렇게 해서 최대한 먼저 정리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마리 다 정리할 수 있어요. 정리하시고 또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하면은 또 두 마리 더 정리됩니다. 그럼 이제 보내서 점사하시고 올라가면 돼요. 아래쪽 올 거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고, 이제 연결체 늘려서 이거 건물 쭉 지어서 우주모함 뽑아줄 준비를 합시다. 아, 요거 먼저 찍어주세요. 가능하면은. 자, 요거 또 기다렸다가 가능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공장감 유닛들 이것들 먼저 정리해주세요. 나머지는 유닛으로 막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포탑 업그레이드 쭉 돌려주시고 가스 캐줄 준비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미네랄 남는 걸로 건물 이렇게 지어줍시다.
그런데도 원정은 안 보여.
이건 기다렸다가 이렇게 좀 태양의 창을 쓰기에는 좀 아깝기 때문에
끝나는 대로 사원을 방어시킬 수 있습니다.
알겠어. 사원의 정렬은 잘 진행되고 있어. 이제 저그를 기다리기만 하면 돼.
자, 최대한 가스 먼저 파줍시다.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아몬의
공허 분쇄자는 태양포격을 통해서 정리해주시면 돼요.
저그가 남동쪽 진입로로 사원에 접근하고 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여기 와서 다시 이렇게 건물 지어주시고, 이거는 좀 이렇게 써서 정리를 할게요. 이거 실수로 타겟을 잘못 찍었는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암흑기사만 내려가서 미리 좀 정리를 해줍시다.
준비해라, 기사단이여. 저그가 두 곳에서 동시에 공격해오고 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
그 다음에 마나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우주모함 업그레이드 쭉 돌려주세요. 공업도 이제 돌려줍시다. 일꾼 사실상 더 이상 이제 뽑을 필요가 없는 유닛이라 당장은 일꾼 추가 안 해도 돼요. 이제 가능하면 일단은 사이드 쪽 입구 먼저 완벽히 방비를 좀 해줍시다. 유닛 같은 경우 가능하면 이제 상관이 없, 일꾼이 이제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꾼은 더 이상 뽑지 말고 유닛은 무조건 우주 모함만 뽑아주시면 돼요. 우주 모함 이외에 다른 유닛은 사실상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얘가 지나가졌나? 지나가졌던 것 같은데. 이게 입구 막기가 좀 까다롭네요.
막을 줄 알았는데 구조물을 조금 더 지어야 됐었나 보네요. 막지를 못하네 얘들이. 어찌된 거 일꾼 하나 조금만 생산하고
이상하군. 대군주들이 사원 지역으로 접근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전선을 본 적이 놈들은 지상병력을 수송하는 것이다.
위로 가서 막아줍시다.
대군주를 처치해라. 어서!
이렇게 싣고 살짝 떨어져 위에서부터 지은 다음에 이렇게 지어줍시다. 공원 먼저 쭉 찍어줍시다. 우주모함이 쌓이기 시작해서 이제 한동안은 어, 입구가 뚫리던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입구가 안 뚫리게 방어타워를 꾸준히 지어줍시다.
현재 수치에 따르면 거의 오억 마리의 저그가 샤쿠라스에 있습니다. 모두 이 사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거 놔두고 그냥
옥에 두시오. 기사단은 이겨낼 것이니.
나 궤도 포격 껴서, 에이, 태양 포격 떨궈서 정리해줍시다.
아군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암흑기사 죽어도 돼요.
연구 완료.
방업 돌려주시고 이제 아래쪽도 막아줄 준비를 할게요. 정면 쪽도. 이거 하나 둘 셋 네 마리 다섯 마리 찍고,
준비해라, 전사들이여. 저그가 세 방향에서 동시에 공격해오고 있다.
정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킬을 써서 미리 좀 체력을 까줄게요. 그 다음에 상단 패널을 통해서 정리를 해줍시다.
또 애들이 오니까 이렇게 한번 쓱 긁어서 정리를 해줍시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식으로 해서 구조물을 지어줄게요. 일단 방어타워가 지어지기 전까지는 가능하면 이제 좀 안 맞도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주만 모아서 위로 막아주고 갑시다. 아직 위쪽은 방어타워 이제 건설이 안 끝났기 때문에
저렇게 흉측한 존재는 처음이다.
당장 이제 적이 오는 거를 막을 방도가 없어요.
전사들이여, 모든 공격을 저 공격에 집중하라.
그래서 다른 사이드에 있던 우주모함을 끌고 와서 방어를 해줍시다.
우린 사원을 지켜야 한다.
이게 우주모함을 써서 그런지 토스가 생각보다 렉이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렉이 좀 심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생각하시면서 게임하시는 게 추천드려요. 좀 컴퓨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슬슬 사양을 낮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여기 보시면 파멸충이 이렇게, 에, defiler죠. 스타 원으로 치면은 defiler가 있기 때문에 defiler를 먼저 스킬을 써서 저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위에 나왔을 거니까 부셔주시고 무조건 아래 위 이렇게 세 개 나온 다음에
아몬의 정령을 사원을
어, 그 다음에도 아래 나오고 그 다음, 아니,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였나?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그 처음에 세 개까지는 고정으로 알고 있는데 그 뒤로 랜덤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 뒤에 나오는 애들이 조금 위치가 갈려가지고.
신관님, 전 이렇게 많은 저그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어머님께서도 이런 위협을 맞이하셨습니까?
아니요, 대. 지금의 위협이 훨씬 더 크고 우린 온 힘을 다해 이 위협을 이겨내야 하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여유가 되니까 해적선을 뽑아줍시다.
업그레이드.
마법 이제 상단 패널 써가지고 좀 건물을 지켜줍시다. 이건 사거리 어디냐? 없는 것 같으니까 지워줍시다. 해적선을 뽑은 이유는 이제 해적선을 각 지역마다 이렇게 조금씩 배치를 해줄 거예요. 위로 오는 거는 패널 스킬 이용해서 이쪽은 이제 배터리가 부족해 보이니까 배터리를 좀 많이 늘려줍시다. 아, 아래 탐사정이 있네요. 이제 입구가 뚫렸으니까 이 입구 쪽에 구조물을 배치를 좀 해줍시다. 자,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할게요.
운명의 순간이 다가온다, 전사. 사원이 재정렬되고 있다. 곧 준비될 것이다.
신관이시여, 젤나가 사원 밑에서 태양석을 발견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제가 태양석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가서 회수해라, 카렉스.
자, 이쪽 먼저 좀 배치를 해줄게요.
우리가 최대한 지키겠다.
이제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그리고 이제 관측선 좀 뽑을 거거든요. 관측선 뽑는 이유는 이제 좀 있으면은 또 나올 거예요. 그 뭐냐, 공허분쇄자가 또 나올 거기 때문에 공허분쇄자 이제 잡아줄 태양포격을 써야 되는데, 태양포격이랑 그런 스킬이 시야가 안 보이면 사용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써주는 겁니다.
지금 딱 나왔죠? 마침? 아마 아래쪽에서 나왔을 건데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빨리 내려가서 해줍시다. 일단 사원 좀 지킬 수 있게 스킬을 좀 써줄게요. 안 보이니까 위치를 조금 옮겨줍시다. 그리고 이제 체력이 좀 올라가서 태양포격 한 방에 안 죽을 수 있으니까 패널 스킬을 사용해서 같이 정리해줄게요.
사원이 에너지로 요동치는 준비되었어.
태양석 회수 작업이 아직 진행 중입니다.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관측선 이제 퍼뜨려서 시야 확보 마저 해줍시다. 잠깐 하지 말고 이것도 좀 빼놓을게요.
여기서도 아마 요렇게 너무 가깝다. 살짝 옮길게요. 너무 가까우면은 공허분쇄자 스킬에 이제 공격에 죽거든요. 그래서 조금 떨어뜨려 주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저 이제 안쪽에도 구조물을 좀 지어주도록 할게요. 자, 스킬 써서 일단 정리해주시고,
태양석을 성공적으로 아군의 창으로 소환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십오억 마리 전부 다 방어를 했고, 이게 테란 같은 경우 특정 유닛들이 탈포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거 이용해서 막으러 가면 굉장히 쉬운데, 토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기능이 중재자를 뽑아야지 생기기 때문에, 아니면 상, 이제 패널을 따로 쓰던가 그래가지고 좀 빡셉니다. 전 좀 맞게 놔둡시다. 어차피 사실상 지금 끝났는데 저 아래쪽 이제 공허 분쇄자만 정리해서 막아주도록 할게요. 아마 조금 유닛을 좀 타이트하게 뽑으면은 중재자 뽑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거기까지는 조금 귀찮으니까 원래 중재자 좀 뽑고 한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정도 뽑은 다음에 깨부수로 가면 될 것 같긴 하지만 저는 거기까지는 귀찮음으로 그냥 저 공허 분쇄자만 잡고 끝을 내도록 할게요. 아마 작정하고 막으면은 더 오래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가스가 갑자기 왜 딸리나 했는데 여기가 좀 애들이 죽었네요. 이제 보니까 일꾼이.
이게 지금 여왕이 중간중간에 수혈을 넣어주거든요. 공허분쇄자한테. 이것도 생체 유닛이라. 그래가지고 중간에 안 죽고 살아남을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자, 이러면은 막아놨고 십팔억까지 일단 막았습니다. 아마 좀 여러분이 다른 방식으로 좀 클리어를 하려 한다면은 여기서 일꾼 다 죽이고 일꾼 죽인 걸로 이제 중계자 뽑고 뭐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거기까지 하지 않고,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게임을 끝마치도록 할게요. 원래 이제 목표인 처음 원래 잡았던 십팔억, 십팔억 마리를 다 잡았기 때문에 아마 이십일억까지 뭐 삼십 몇 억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거기까지는 안 가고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전 과부하 시켜서 게임을 끝마칠게요. 자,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토스는.
차원 귀환을 시작하라.
이게 베이스는 우주모함을 좀 많이 뽑으면서 중간중간에
안전한 곳으로 어서!
사원 안으로 침투하려고.
이제 한 입구당 해적선 한 두 마리에서, 아, 네 마리? 어, 세 마리에 네 마리 정도 배치해 주시면 되거든요. 정면 입구 같은 경우는 조금 많게 해서 한 다섯 마리 해도 되고, 그렇게 하면 이제 지상군이 건물을 잘 못 들여서 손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